집 가고 싶은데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.
어차피 집 가도 템 뜨는 게 하나밖에 없어서 솔킬 따자고요. 좋은 생각인데? 뭐야 이거. 어? 아! 이런 씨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짜증나! 왜 나한테 그래 진짜로! <laughs> 야, 역시 원딜을 유기하고 한타하면 이기네. 아니 진짜 원딜 인권 맞아요 라이언님들? 씨발 원딜 없어도 게임을 이긴다니까. 이게 정글 존맛 게임이 돼버렸어. 이거 진짜 순당무님 방송임. 안녕하세요. 전 순당무일까요? 아니면 홍당무일까요?